안녕하세요, 팔구브로스입니다. 자동차와 모터사이클, 그리고 바퀴에 엔진이 달린 것을 만드는 제조사들까지 정말 제 채널에서는 다양하게도 많은 탈 것들을 소개했었는데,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바퀴는 달려있지만 엔진은 달려있지 않은 순수 인간 동력으로만 가야 하는 자전거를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먼저 자전거도 자동차처럼 그 쓰임에 따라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 자동차로 따졌을 때 스포츠카에 해당하는 스피드용 road bike가 있고, 거친 오프로드에서 타기 위해 만들어진 산악용 자전거 엠티비, 그리고 고정 기어로 기어 변속기와 freewheel이 없는 픽시까지 정말 자전거도 세세하게 나눠보면 미니벨로와 전기자전거 등 더 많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자전거는 바로 aerodynamic에 미친 공학자가 만든 최고의 자전거 서벨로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렇다면 최고의 자전거를 만드는 최고의 자전거 회사 서벨로에 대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서벨로의 그 시작, 천구백구십오 년 필 화이트와 제라드 부름이라는 두 명의 엔지니어에 의해 서벨로는 설립이 되었는데, 그 시작은 천구백팔십육 년으로 네덜란드 출신인 제라드 부름이 아인트호벤 공대에서 인체공학과 인간 동력 이동수단인 자전거를 지속적으로 연구해오다가 캐나다 몬트리올에 있는 맥길 대학에서 필 화이트를 만나 Developing Faster Time Trial Bike to Market, 즉 기존 자전거들보다 더욱 빠른 time trial bike를 개발하여 시장에 내놓겠다는 목표로 서벨로는 첫 걸음을 떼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담으로 여기서 나온 time trial bike란 road bike의 한 종류로 약 한 시간 동안 진행되는 평지 위주의 타임트라이얼 경기에서 가장 빨리 결승점을 통과해야 하는 오직 속도 위주의 자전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time trial bike는 국제사이클 연맹인 유씨아이의 규정을 준수해야만 제작을 할 수 있다고 하며, 모든 자전거의 기술이 총집합된 자전거계의 에프원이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time trial bike와 그 생김새가 유사한 트라이애슬론 bike는 타임 트라이얼의 파생형 모델이지만 말 그대로 타임 트라이얼이 아닌 철인 삼 종 경기와 같은 대회에 주로 사용되며 제작할 때는 유씨아이의 규정을 준수하지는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 서벨로라는 브랜드의 그 의미는 뇌를 뜻하는 이탈리아어 서벨로와 자전거를 뜻하는 프랑스어 벨로의 합성어인데, 직역을 해보자면 뇌 자전거, 즉 생각하는 자전거라고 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 한반도 삼천리를 가로질러 달리겠다는 삼천리 자전거보다 생각하는 자전거라 도대체 어떤 식으로 자전거를 만들기에 이런 거창한 이름을 지었나 보니, 서벨로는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샌디에이고 항공우주기술센터와 다양한 시설에서 컴퓨터를 활용해 유체의 움직임과 그 효과를 묘사하는 전산 유체역학과 풍동 실험을 통해 자전거의 뼈대인 프레임을 디자인하고 또 그 프레임 재료인 탄소 섬유 또한 자전거에 가해지는 힘에 맞게 카본을 직조하면서 보다 강성을 높여서 무게까지 가벼운 자전거를 만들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사실 저 역시도 자전거보다는 자동차와 모터사이클을 좋아하기에 자전거에 대해서 깊이 알지는 못하지만 쉽게 예를 들자면 cleat shoes가 생소한 저 같은 일반 사람들은 보통 자전거를 탈 때 그냥 페달을 굴려서 자전거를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정작 자전거에서 중요한 것은 페달을 미는 것보다 cleat shoes를 통해 당기는 힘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한쪽 페달이 위쪽에서 앞을 지나 밑으로 향할 때 바닥으로 미는 힘은 뒤쪽에서 당기는 힘으로 바꿔줘야 하고 반대편 페달은 그와 반대되는 힘으로 반원은 미는 힘, 반원은 당기는 힘을 계속 사용하며 연속 동작을 펼친다는 것이죠. 그러면 뚜르드 프랑스나 해외 유명 자전거 대회에서 시원하게 원을 그리며 페달링하는 외국 선수들과 비슷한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사실 말하는 것은 쉬울 뿐 정확하고 빠른 페달링을 한다는 것은 엄청난 피지컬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물론 인체 공학적으로 더욱 파고들면 넙다리 곧은근, 가쪽 넓은근, 안쪽 넓은근 등 근육의 쓰임새를 알아야 하지만 거두절미하고 다시 돌아와 머릿속에 자전거를 한번 떠올려보면 우리들은 그냥 자전거 모양의 프레임에 바퀴 두 개가 달려있는 것을 쉽게 생각하지만 서벨로는 위에서 언급했다시피 프레임에 주어지는 힘에 의해 굽혀지는 힘과 비틀어지는 힘까지 생각해 프레임을 디자인하고 거기에다가 에프원이나 항공우주선들이 할 법한 풍동 실험까지 거치면서 강성과 aerodynamic을 모두 겸비한 자전거를 만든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자동차와 모터사이클 그리고 자전거까지 이렇게 우리 인간들은 바퀴 달린 것을 타고 앞으로 나아갈 때 어쩔 수 없이 공기 저항과 싸워야만 했는데, 이러한 공기 저항으로 각 제조사들은 연비와 속도 향상이라는 숙제를 해결하기 위해 엄청난 돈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개 자전거 회사에서 공기 역학이라 너무 too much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건 오산일 뿐 오히려 인간 동력이 전부인 자전거는 각 배기량별로 다양한 출력을 내뿜는 자동차나 모터사이클과는 다르게 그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차이가 발생하게 되고, 그래서 세계적인 자전거 선수들은 그 차이를 만들기 위해 도핑을 하고, 어쨌든 자전거를 탈 때 가장 공기 저항을 많이 받는 곳은 당연히 양옆으로 돌출되어 있는 핸들바인데, 이를 위해 서벨로의 연구진들은 핸들바를 통해 마주오는 바람이 슬라이스되고 컷이 되게끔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을 하고, 또 인체 공학적인 설계로 핸들바 각도와 높이를 사용자에 맞게 조절하면서 장거리 라이딩 시 운전자의 허리나 손, 손목 등 최대한 무리가 안 가도록 해준다고 하네요.
최고의 time trial bike 서벨로. 자전거를 아무리 잘 만들었다고 해도 사람들에게 외면을 받던가 아니면 자전거 선수들에게 선택을 받지 못한다면 그건 마케팅을 잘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그들이 추구하던 자전거 자체가 처음부터 잘못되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탈리아의 최고 순위권 선수였던 한 프로 선수와의 만남으로 서벨로의 역사는 완전 뒤바뀌게 되는데, 당시 그 선수는 자신을 스폰해주고 자전거를 제작해주던 회사가 기존처럼 콜럼버스나 이스턴사의 tubing을 사용하여 전통적인 타입의 자전거를 제작해 줄 수는 있지만 그가 원하던 최고의 공력 성능과 최신 개발 기술이 적용된 전혀 다른 타임 트라이얼 자전거는 더 이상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그 길로 이 선수는 바로 필 화이트와 제라드 브룸에게 찾아와 최고의 time trial bike를 만들어달라며 의뢰를 하게 되었고, 이때 이 둘은 엔지니어 정신을 살려 무게나 강성을 희생시키지 않고도 성능에 있어서 타협을 하지 않는 가장 이상적인 자전거를 완성시켜 그 선수를 만족시켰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뒤로 서벨로는 모토지피 선수들에게 의견을 듣고 슈트를 제작하는 알파인스타즈처럼 한 명의 라이더를 위한 단 하나의 one-off 모델을 만들며 현재까지도 알앤디 투자와 기술 개발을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하네요. 선수들과 같이 성장한 서벨로. 그렇게 자신들의 이름을 알린 서벨로는 이천일 년 론칭한 피쓰리라는 모델로 소위 대박을 치게 되었는데, 뒷바퀴를 공기 저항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다른 자전거들과 달리 절삭된 형태의 시트 튜브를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프레임은 그 등장부터 레이스를 지배하게 되면서 트라이애슬론과 타임 트라이얼 bike의 새로운 표준이 되었고 다른 제조사들이 벤치마킹하는 제품까지 되었다고 하네요. 게다가 이 년이 지난 이천삼 년에는 당시 세계 랭킹 십사 위였던 팀 씨에스씨의 자전거를 공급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로드 프레임으로는 무명이었던 서벨로가 팀 씨에스씨에게 거의 문전박대를 받으며 당시 신상이던 솔로이스트란 프레임만 간신히 사무실에 두고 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고 오히려 팀 씨에스씨에서 서벨로에게 연락해 스폰서 계약을 요청했고, 서벨로는 팀 씨에스씨와 여러 대회에서 수상을 차지하며 삼 년 동안 팀 씨에스씨가 십사 위에서 일 위로 오르도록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하네요. 게다가 이때 당시 서벨로는 남성 엘리트 투어 경기를 후원하는 가장 작은 신생 업체였고, 그 역사도 짧지만 그들만의 기술력으로 현재는 각종 대회에서 우승을 휩쓰는 자전거 브랜드로 성장하게 되었죠. aerodynamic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는 서벨로에는 S시리즈, R시리즈, P시리즈 등 다양한 모델들이 있지만 단순히 이뻐서 비싸구나가 아닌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구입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